팔십 년대가 가장 암흑의 시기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에, 우리가 팔십오 년도에 학생, 아, 아니죠. 성, 청년, 청년 클럽을 조직을 했습니다. 그때 이십오 명이 조직이 되는 인원 속에 저도 거기에 함께, 에, 이렇게 청년 클럽에 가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왜 이 청년 클럽을 했냐? 그때 고교와이에 했던, 출신했던 다섯 명의 우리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들이 주관이 돼서 저는 고교와이는 안 했지만 청년회에 같이 해서 기독교적인 것을 좀 전환을 시키자, 우리가 역사를 좀 바꿔보자 해가지고 이 청년 클럽을 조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째, 와이엠씨가 우리 고교와이 할 때만 해도 상당히 왕성됐었는데 왜 이렇게 다 침체됐냐? 이사장은 뭐 하는 거냐? 이사는 뭐 하는 거냐? 그런 이사장 이사를 하려면 우리가 하겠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하면서 갔죠. 물론 뭐 그게 뭐 전파가 되고 어떤 침투가 되고 이렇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운동을 하는 마음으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양담배 불매운동이 전국연맹에서, 에, 양담배 불매운동에서 우리 청년클럽에서 그걸 전담해서 양담배 불매운동을 했고, 전주간 그때 벚꽃이 한참 피어날 때입니다. 그때에 에, 우리 에, 이사님 중에 남궁평 이사님이라고 그 시에 계셨던 분이, 아, 그럼 니네들이 한번 사업을 해봐라, 수익사업을 해봐라 해가지고 최초로 거기서 그, 그 마켓, 요새 말하면 마트죠. 마트를 했습니다. 뭐 아이스크림도 팔고 뭐, 뭐, 뭐 과자도 팔고 뭐 술안주도 팔고 뭐 여러 가지 하면서, 에, 거기를, 에, 이렇게 수익사업을 했고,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여성 클럽인 오일하나 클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일하나 클럽이 있었을 때 함께 연계해서, 에, 오일하나 클럽이 어떤 그 뭐 교회 예배하고 뭐 이런 것을 했을 때 우리가 보디가드로 좀 가지고 또 이렇게 또 차량 이송할 때 여성들은 없다 보니까 우리들이 좀 이송도 해주고, 또 전국, 에, 청년연맹에 가입해서 함께, 에, 서울 와이엠씨에이 지금 말하면 종로 호텔에서도 한번 잡았습니다. 그래서 걸로 가서 그 청년회도 했고, 그래서 조그마한 일이지만 뭐 실현이 당장은 안 되지만 조그마한 거라도 Y의 정신을 가지고 어떤 일을 했을 때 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그때는 안 이루어져도 먼 늦게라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예, 저는 이렇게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뭐 이렇게 했은 게 당장 개혁되고 뭐 잘 되고 뭐 이건 아니다. 그죠?
차근차근히 해나갈 때 뭔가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사님들이 아, 우리 회비 좀 많이 내자, 더 내자 내고 또 새롭게 그, 그 전에 우리 있었던 이영 총장을 영입을 했습니다. 영입을 해서 총장이 있어야 발전이 될 것 같다 해가지고 총장이 와서 전적으로 일을 시작했죠. 구십사 년도에 군산 와이엠씨에이 생활훈이 채택이 됐습니다. 다음 장에 한 끝에 한번 우리 군산 와이엠씨에이 회원 생활훈이 아마 인쇄되어 있을 겁니다. 우리 함께 한번 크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치,
지, 재, 공동의 운동을 통해 나와 가정과 사회와 지구촌의 하나님 나라를 이룩한다. 그래서 우리 군산 와이엠씨에이 생활훈이 채택이 돼서 우리가 회의할 때마다 이 생활훈을 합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구 검찰총장하고 지금 월명당, 월명동 지원, 행정지원센터죠. 거기가 에, 그 법원 전에 에, 법원 검찰청이 있던 건물이죠. 그걸로 이전을 했습니다. 그때 우리 봉사라고 해서 그냥 무료로 그냥 처음에 그냥 무단으로 갔습니다. 그냥 그 법무부에서 허가 맡아가지고 거기 관리비만 내고 뭐 사용, 사용료는 안 받고 그냥 가서 이렇게 하다가 거기를 입찰을 받고 매입을 하게 됩니다. 근데 입찰해서 매입을 하는데 아주 싼 가격으로 매입을 했는데 와이엠씨에이가 빚이 많아가지고 싼 가격으로 해도 갚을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월명동 회관의 건물을 이억 오천 주고 국악원에 판매를 합니다. 이제 몇백씩 주면은요, 뭐 운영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하여튼 그렇게 운영을 해서 에, 판매하고 빚은 진대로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나마 그것도 에, 이천구 년도에 사단법인 군산 와이엠씨에이 기독교 청년회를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전북권으로 사단법인을 해서 에, 전국연맹의 재산권을 우리 군산 와이엠씨에이 재산권으로 전환을 한 거죠. 이렇게 했고 에, 군산 자체 재산으로 에, 등기가 분리됩니다. 그래서 이천, 그때 당시 이천십 년에 에, 우리 황진 이사장이 취임이 되고, 에, 황진 이사장이 그 후에 육 년 뒤에 정, 한국 와이엠씨에이 전국연맹 이사장으로 황진 이사가 발탁이 됩니다. 그래서 에, 우리 군산와이가 에, 성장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에, 십 년도에 에, 군산 청소년 수련관이 수탁을 받게 되죠. 그리고 평생교육원이 설립이 됩니다. 에, 수탁받은 동기가 있습니다. 군산 수련관이 그냥 우리가 노력해서 그때 당시에 직원들이 노력해서 아, 그냥 수탁을 살포시 시청에서 헐, 헐 데가 없었는데 와이엠씨에다 줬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때 에, 우리가 돈을 준비해서 이렇게 하는 중에 또 구검찰청사를 매각을 합니다. 군산시에서 십이억에 팔으라는 그런, 예, 반가운 또 슬픈, 반갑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 건물을 가져서 엄청 좋았죠. 크고 뭐 우뚝 서 있는 건물이고 또 이 법무부에서 진 건물이라 얼마나 콘크리트가 튼튼한지 뭐, 뭐, 뭐 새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엄청 좋은 건물이에요. 근데 안타깝긴 했지만 수리할 돈도 없고 빚져 있어서 어떻게 할 수 없고 그걸 판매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판매해서 현 명산동 건물을 한 육억 정도에 매입을 하고 빚청산하고 그 다음에 저금도 한 일억 오천 정도 하고 이렇게 와이엠씨에이가 성장을 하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빚이 없으니까 개인도 마찬가지잖아요. 빚이 없으면 성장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와이엠씨에이가 잘 성장해 나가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왜냐? 가난에서 벗어나서 <laughs> 어쨌든 대의적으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위탁도 받고 또 봉사도 하고 또 자립해서 설 수 있는 어떤 기금도 조금 마련이 되고 할 수 있는 그런 조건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청소년 밥차가 이렇게 개요가 되죠. 청소년 밥차는 그때 당시에 군산의 학생들이 군산에 있는 학교를 다 못 갔어요. 그래갖고 김제나 장항이나 이런 뭐 정읍 이런 데로 학생 학교 다니려고 하니까 그걸로 갈 수밖에 없는 학생들이 금요일 날 오면 사고 마칩니다. <laughs> 여러 가지 예, 그 친구들 만난 게 반갑고 밤새도록 예, 이렇게 다니고 예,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들었는데 그때 예, 저는 밥차는 많이 참여를 안 해서 잘 모르는데 그때 예, 경찰서 선생님들 많이 하고 그 문제아들을 상담하고, 에, 또 여기서 밥도 해주고, 그때 천막 치고 온 걸로 제가 스피드공원에서 천막 치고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그 일을 계속하면서 에, 해왔는데, 이제 그게 해갈이 되면서 이제 청소년들이 다 대상으로 이렇게 돼서 지금은 뭐 어떤 문제아보다는, 지금 문제아도 있죠. 뭐 부모하고 반항하는 애들도 있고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을 잘 선도해서 그런 애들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아이들을 잘 선도하는 그런 책임이 우리 와이엠씨에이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성장을 했고, 그 코로나, 코로나 속에 천구백이십일 년도에 구월 달에 와이엠씨에이 그 음악 아카데미 홀이 개막, 개관식을 합니다. 가지고 코로나 상황에서 어려웠었지만은 청소년 오케스트라와 소년 소녀 합창단이 창단이 되고, 그것도 또 그때 어려운 시기에 교육청에서 우리가 지원을 해줄 테니까 해라. 이게 누가 총장, 누구 총장에 의해서, 아, 노력에 의해서 교육청에서 딴 게 아니라 교육청에서 이러한 일을 하는데 코로나 상황이라 어떻게 운영할 수 없으니까 와이엠씨에서 좀 맡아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맡게 됐습니다. 그때 현장에 제가 있었는데 너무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 거죠. 아니, 여러 가지로 지금 재정도 힘든데, 아니 그때 그 교육청의 장학사가 익산 성광교회 권사님이셨는데, 이것이 없어지면은 너무나 아깝다고 우리 기독교 쪽에서 좀 맡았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그 하나님께서 그분을 역사하셔가지고 우리 와이엠씨에이 청소년 오케스트라하고 소년 소녀 합창단이 세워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일에 대해서 매진을 하고 우리가 함께 협동을 해서 해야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와이엠씨까지 오기까지는 여러 가지 제 경험도 있고 제가 눈으로 봤던 것도 있고 또 여러분들도 좀 아는 내용도 있고 모르는 내용도 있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로 좀 말씀을 역사를 드렸고, 현재 또 청소년 드론 축구를 그건 제가 했습니다. 드론 축구를 제가 그 사업을 그만두고 드론 축구의 면허증을 따고 우리 아이 청소년들에게 적용해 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그걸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지 지도록이 쭉 내려오면서 우리 한국 와이엠씨에이 부이사장을 이주민 우리 총재님이 하셨고, 그 다음에 국제 와이즈맨 총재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와이엠씨에이 이사장인 우리 황진께서 하셨고, 그 다음에 실무 지도로는 지금 간사가 세 분, 그 다음에 간사보가 일곱 분이, 이분들이 좀 열심히 잘 하셔야 하고, 또 그의 직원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와이엠씨에이 이념과 목적에 동의하셔서 함께 이렇게 일을 해나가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검찰청사 뭐 구입하는 내용은 말씀드렸고, 청소년 수탁 운영도 이렇게 예, 말씀을 드렸고, 그 아카데미홀 개관도 말씀을 드렸고, 청소년 오케스트라 이렇게 해드렸고, 그 다음에 청소년 밥차도 십 주년, 올해 십일 주년이죠. 뭐 이렇게 좀 계속해서 하고, 또 우리 시장님께서 또 우리 밥차 하는 것이 자기 공적으로 하고 싶은 건지 뭘 나타내고 싶은 건지 또 방문을 하신다니까, 우리 수, 거기 밥차에 우리 문화집이 하시죠? 문화집 써죠?
아니요. 수련관.
아니, 다음 주에 안 해?
아니요. 다음 주는 법인에서 같이
그날 같이 다 모일 거예요.
아, 같이.
합니다.
법인에서 하는데 다 모일 겁니다.
그날 좀 깜짝 놀라게 좀 해주세요. <laughs> 뭐 하는 대로 하면 됩니다. 뭐 깜짝 놀라게 해서 그게 아니라 이제 많은 아이들이 참석해서
제가 깜짝
함께 좀 노력해서 우리 와이엠씨에이가 이렇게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 와이엠씨에이 이분들이 좀 열심히 잘 하셔야 하고, 또 그의 직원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와이엠씨에이 이념과 목적에 동의하셔서 함께 이렇게 일을 해나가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검찰청사 뭐 구입하는 내용은 말씀드렸고, 청소년 수탁 운영도 이렇게 예, 말씀을 드렸고, 그 아카데미홀 개관도 말씀을 드렸고, 청소년 오케스트라 이렇게 해드렸고, 그 다음에 청소년 밥차도 십 주년, 올해 십일 주년이죠. 뭐 이렇게 좀 계속해서 하고, 또 우리 시장님께서 또 우리 밥차 하는 것이 자기 공적으로 하고 싶은 건지 뭘 나타내고 싶은 건지 또 방문을 하신다니까, 우리 수, 거기 밥차에 우리 문화집이 하시죠? 문화집 써죠?
아니, 다음 주에 안 해?
저는 같이 다 모일
다음 주는 법인에서 같이 합니다.
아, 같이.
법인에서 하는데 다 모일 겁니다.
그날 좀 깜짝 놀라게 좀 해주세요. <laughs> 뭐 하는 대로 하면 됩니다. 뭐 깜짝 놀라게 해서 아니라 이제 많은 아이들이 참석해서 함께 좀 노력해서 우리 와이엠씨에이가 이렇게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 와이엠씨에이 목적문은 비전 선언문이 있고 선언문이 되고 그 다음에 이념 지침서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와이엠씨에이의 목적문 이 내용을 많이 알고 있지만 이 시간 통해서 한번 함께 합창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기독교 청년회는 젊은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삶을 따라 함께 배우고 훈련하며 역사적 책임의식과 생명에 대한 감성을 일구어 사랑과 정의와 평화의 실현을 위하여 민중의 복지 향상과 민족의 통일 그리고 새문화 창조에 이바지함으로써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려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예, 내용은 하여튼 우리 회의할 때마다 또 우리 문화의 집 할 때도 꼭 목적문 낭독을 하셔야 합니다. 우리 관장님 주관으로 해서 이것은 아주 생활의 관념이 되셔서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네, 우리 목적문을 통해서 비전과 에, 과제를 현장화해야 한다. 우리가 목적문을 외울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첫째, 어떻게 실현해야 할지 이러한 지혜를 모으는 이념 축구와 작업을 계속해야 합니다. 여기 쭉 보면 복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삶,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삶은 뭘까요? 가장 간단하게 두 자로 뭐라고 할까요? 사랑이 나오겠죠. 사랑. 우리 예수의 복음과 삶은 사랑입니다. 사랑. 우리가 이 사랑을 깜짝 놀랐네요. 사랑이 아닌데 사랑이라고 그래? 그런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그래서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배워야 하고, 우리가 교회에서도 그러죠. 목사님들이 예수님을 닮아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정의와 사랑, 평화 실현, 민중의 복지 향상, 그렇죠? 민중의 복지 향상. 뭐 우리 사랑의 박차도 복지 향상에 들어가겠죠. 언뜻 하면 뭐 통일, 우리나라는 통일이 안 돼 있죠. 통일.
그리고 이 부분에 새문화 창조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해야 할 것, 새문화 창조. 새문화 창조는 여러분들이 아이디어가 많이 나와야 합니다. 창조가 나와서 아, 이것을 예수님이 가르친 것을 어떻게 적용해서 아이들에게 어떻게 줄 것인가, 이런 것들이 여러분 머리에서 나와야 합니다. 이게 수없이 문화를 우리는 위탁자로서 시키는 대로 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 예수의 사랑이 들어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 중요한 일을 여러분들이 해내야 합니다. 그냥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죠. 후배들한테 계속 가르쳐야 합니다. 가르쳐서 우리의 의무가 무엇인가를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와이엠씨에이를 보면은, 우리 와이엠씨에이이 문자를 보면은 와이엠씨에이 뜻이 다 있습니다. 와이엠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영맨이죠. 네? 청년입니다. 이 기독교 우리 와이엠씨에이는 나이 많이 먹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청년, 청소년을 위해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 그런 청소년들을 집중적으로 해보다니까 오늘날 지자체에서도 아, 또 일반 시민들도 와이엠씨에이는 청소년의 전문업체야, 이렇게 전통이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청소년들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와이엠씨에이. 그러면 C는 뭐냐? 여러분 목적문에 있는 것 같이 크리스찬입니다. 네? 이러한 일을 은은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갑니다. 제가 얘기 들으니까 뭐 초등학교에서 뭐, 뭐 원불교는 뭐 명상의 시간이 뭐 있어가지고 눈 감고 이렇게 하면서 은근하게 원불교를 이렇게 나타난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에, 그 후배들한테 계속 가르쳐야 합니다. 가르쳐서 우리의 의무가 무엇인가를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와이엠씨에이를 보면은, 우리 와이엠씨에이이 문자를 보면은 와이엠씨에이 뜻이 다 있습니다. 와이엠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영맨이죠. 네? 청년입니다. 이 기독교 우리 와이엠씨에이는 나이 많이 먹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청년, 청소년을 위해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 그런 청소년들을 집중적으로 해보다니까 오늘날 지자체에서도 아, 또 일반 시민들도 와이엠씨에이는 청소년의 전문업체야, 이렇게 전통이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청소년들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와이엠씨에이.
그러면 C는 뭐냐? 여러분 목적문에 있는 것 같이 크리스찬입니다. 네? 이러한 일을 은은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갑니다. 제가 얘기 들으니까 뭐 초등학교에서 뭐, 뭐 원불교는 뭐 명상의 시간이 뭐 있어가지고 눈 감고 이렇게 하면서 은근하게 원불교를 이렇게 나타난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에, 그, 에, 영어는 제가 잘 못해요. 그래서 제가 어, association, association, association은 뭐냐? 회. 왜냐하면 자발적인 단체라는 자발적인 단체. 근데 와이엠씨에이는 단체는 단체인데 자발적인 단체. 누가 억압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야. 그러면 organization이라는 것은 조직체를 얘기하는 거더라고요. 그것은 뭐냐? 전문 조직체, 뭐 환경연합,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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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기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하는 업체가 전문 업체. 근데 와이엠씨에이는 전문 업체가 아니고 자발적인 업체라는 거죠. 자발적인. 그래서 요새날 와이엠씨에이가 위탁을 받고 나서부터는 뭐냐? 이, 이 전문적인 업체로 전환이 되어가고 있어요. 왜냐? 자발적인 업체가 돼야 하는데 전부 수련관 또는 뭐 수련시설 이런 것들이 전국에서 약 백삼십여 개를 우리 와이엠씨에이 전국 시연맹에서 이렇게 위탁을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각 지역 와이엠씨에이에서 봤는데 새문화창조 기독교 사상의 회원을 육성해야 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전부 뭐로냐?